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국고용정보원 이상호로 갑니다. 제가 그 일 회 서울 인구 심포지엄에 그때 패널로 참석했었는데 제가 오 회에서는 발표자로 나서게 돼서 굉장한 영광입니다. 더군다나 오늘 또 저에게 정말 결정적인 아이디어를 주셨던 마스다 교수님께서 발표를 해주신 것을 여러 가지 생각이 많고 좀 영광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그 마스다 선생님은 그 지방소멸 위험지수에 대해서 말씀 안 하셨지만 사실 그 일본에서 어 지방소멸을 얘기하실 때는 어 그 소멸의 어떤 통계 분석을 통해서 이십, 삼십 대 여성 인구가 굉장히 예, 핵심적이라고 보신 것이고요. 일본에서 이 분석을 하실 때 출산율 가정이 한 일 점 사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삼십 년이라는 인구 재생산 주기가 지나고 나면 인구가 한 절반 정도 감소하는 지자체가 늘 것이다라는 그런 어, 말씀을 하셨고, 어, 제가 이분의 분석에 이제 영감을 얻어서 어, 이십, 삼십 대 여성 인구와 육십오 세 이상 인구의 이 상대적 어, 비율을 가지고 어, 지방 소멸 위험 지수라는 걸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젊은 여성 인구가 고령 인구의 절반도 못 미치는 영 점 오 미만인 지자체가 어, 인구 재생산 주기 즉 삼십 년 정도 후에는 소멸 위험이 높고, 그 영 점 이, 그러니까 고령 인구 다섯 명의 젊은 여성 인구가 한 명도 채 안 되는 그런 지역들은 소멸 위험이 매우 높은 고소멸 위험 지역으로 그렇게 명명을 했었습니다. 뭐 이것은 아주 단순한 지표이기 때문에 이것을 그냥 그 환원주의적으로 그렇게 너무 깊게 보시지 마시고 그냥 이걸 가지고 지역들을 비교해보고 시간에 따라서 보면 하나의 우리가 어떤 뭐 어, 어떤 특징들 이런 것들을 잘 볼 수 있다는 그런 의미로 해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소멸 위험 지수에 나오는 이 비를 가지고 우리나라 한 이천 년부터 지금 한 이십 년 이상의 추이를 보면 어, 이천 년에만 해도 이 점 오 정도, 즉 젊은 여성 인구가 한 두 배 반 정도 더 많았죠, 고령 인구보다. 그러다가 이천사 년에는 한 두 배 정도로 줄고 이천십육 년이 되면 이제 일 대 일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이 이천십육 년 이 앞뒤가 굉장히 중요한 해인데 이때가 어떤 시기냐면 우리나라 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 생산 인구, 가능 인구가 어, 순감소하기 시작, 즉 어, 경제적인 의미에서의 인구 감소는 이미 이천십 년대 중반부터 우리나라 시작된 것이고요. 사십 대 후반의 인구, 즉 어, 해리 덴트가 얘기한 인구 절벽에서 얘기한 어, 그 어떤 소비 인구, 주소비 인구가 감소하기 시작된 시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시기가 굉장히 우리나라 인구 변동에서 중요한 시기라고 할 수 있고요.
근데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지방 소멸 위험 지수라는 눈에, 눈으로 보면 어, 우리나라 지역의 쇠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거죠. 어, 이천 년에는 단 한 곳도 없던 인구를 하나의 이 저수지라고 생각하면 인구의 물이 아주 풍성하던 시기를 거쳐서 불과 이십 년 사이에 무려 백십오 곳, 어, 이천이십이 년 오월 주민등록 인구 통계 기준으로 이렇게 증가를 했습니다. 양적으로. 어, 며칠 전에 유월 주민등록 인구 통계가 나왔는데요. 똑같이 백십오 곳이고, 더 중요한 건 이제 양적으로 소멸 위험 지역은 거의 모든 시군구가 다 들어와 있고 대도시도 들어와 있습니다. 오월 달에 새로 진입한 곳은 대구의 그 남구, 부산의 금정구와 같은 아주 원도심은 아니고 조금 덜 원도심인 곳들도 이제 이 인구의 불균형이 본격화되고 있다는 것이고요. 더 중요한 것은 이 빨간색 지역들, 소멸 고위험 지역들은 급속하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즉 인구 소멸 위험이 양적인 증가에서 질적인 심화 단계로 진입하고 있는 것이 더 큰 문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소멸 위험 지역이 높, 높은 지역들은 대부분 다 인구가 적고 어, 젊은 여성 인구가 마-, 적은 곳입니다. 한 최근 이십 년 동안 거의 오십 퍼센트의 젊은 여성 인구가 다른, 다른 지역으로 빠져나갔고요. 그런데 꼭 인구 규모에만 비례하지는 않습니다. 의성군 같은 곳은, 그리고 고령, 고흥군 같은 곳은 인구가 오만이 넘지만 소멸 위험이 전국 이, 삼 위를 차지하고 있고요. 소멸 위험이 낮은 곳들은 대부분 신도시, 신도심과 같은 곳들입니다. 제가 자-, 저작년에 이제 감사원이랑 같이 통계청의 인구 추계 자료를 가지고 시군구별 소멸 위험을 측정해 보니까 거의 우리나라 전 지역이 삼십 년 후가 아니고요. 여기서 삼십 년 후라는 이천사십칠 년을 의미하는데 이십오 년 남았습니다. 이십오 년 후에는 거의 모든 지역이 붉은색으로 도배가 될 수 있는, 현재의 정책이 그대로 유지된다면 이런 것으로 갈 수밖에 없고요. 결국은 뭐 이천육십칠 년, 백 년 후, 오십 년 후 이렇게 되면 인구 구조가 좌측의 그림처럼 고흥군의 그림입니다. 저 오른쪽에 있는 그림은 인구가 지금은 달팽이 같은 형태지만 점점 위로 올라가서 아주 뾰족한 앞침 같은 형태로 변하고 그 사이즈도 점점 줄어들게 되는 이 모습이고, 결국은 지방 소멸 위험 지수가 의미하는 것은 우리나라가 이 지역들이 같은 시대에 있지만 같은 시대에 있지 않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서울 수도권의 눈에서 보면 저것은 아주 먼 훗날처럼 보이지만 이미 예, 많은 지역에서 오늘 현재에 와 있다는 것이고요. 그것으로 인한 뭐 사회 경제적 주요한 영향만 보더라도 이미 뭐 교육 소멸이나 이런 얘기들은 벌써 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나라가 지금 고령 인구 베이비부머들이 은퇴하면서 어, 노인 고령 고용률이 좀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용률은 마치 좀 증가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들이 육십오 세, 칠십 세가 지나는 한 삼, 사 년 후가 되면 고용률도 본격적으로 이제 하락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 지방소멸 위험 문제를 어떤 본질을 무엇으로 볼 것이냐? 저는 뭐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또 제가 한 게 또 일자리 문제다 보니 일자리 중심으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뭐 다른 것이 덜 중요하다는 의미는 아니고요. 제가 이 문제를 그나마 좀 더 공부했기 때문에 말씀드린 게, 첫 번째로 이 지역에서 인구가 이 줄어드는 게 첫 번째로 일자리 양의 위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청년 인구는 점점 줄어드는데 에, 수도권에서의 그 일자리 양들은 점점 늘어나고 있고요. 특히 이천십 년대 중후반부터 어, 수도권과 비수도권 간의 이 청년 고용률 격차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천십 년 중반이라는 시기가 우리나라 이 일자리 문제에서 대단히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일자리의 질적으로 보더라도, 즉 임금의 어, 수도권과 비수도권의 상대적 격차를 보더라도 이전까지 격차가 완화되다가 어, 최근 한 오, 육 년 전부터 그 격차가 늘어나서 두 자릿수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그것이 특히 고소득층과 어, 가장 어, 소득이 낮은 저, 저소득층에서 그런 어떤 불평등이 어, 강화되고 있다는 것이고요. 이렇게 고용의 양과 질이 수도권과 비수도권 간의 격차가 확대가 되는 주요 원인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우리나라가 고용이 서비스화되고 탈제조업화가 되고 있는데 그것이 수도권을 중심으로만 나타나고 있는 현상이고, 비수도권에서는 여전히 제조업 일자리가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지역의 중요한 제조업 일자리들이 최근 한 오, 육 년 전부터 급격하게 쇠퇴하고 있습니다. 고용위기 지역이라고 들어보셨겠지만 이 지역에 있는 주요 제조업 일자리들이 조선업, 자동차 이런 것들 중심 집적지들이 위기를 겪고 있고요. 그것으로 인해서 제조업 취업자가 아주 많은 비용으로 감소하고 있고 다른 지역으로 떠나가고 있는 것이죠. 예컨대 조선업 고용위기 지역 같은 경우에는 고용위기가 발생해서 가장 위기가 심하던 때 뭐 한 사십 퍼센트까지 줄었다가 최근에 회복이 되고 있지만, 울산 동구나 경남 거제와 같이 특정 산업에 집중한 지역일수록 고용 회복이 훨씬 더 더디다는 어, 그런 어떤 문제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이 양질의 고학력, 고숙련 인재들이 수도권으로 점점 떠나고 있다는 것이, 이것이 인재의 어떤 지역적 불평등을 심화시키고 있다는 것인데요. 고학력, 어, 그리고 전문직 취업자들의 어떤 이 수도권 집중들이 최근에 정체 상태를 보이다가 이것도 한 이천십 년대 중후반부터 어, 수도권 집중이 다시 이제 예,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 이제 청년들이 수도권으로 집중하게 되는데, 문제는 청년 우리나라 인구 수도권 유입이 사실 칠십 년대부터 계속 감소하는 추세였어요. 그렇잖아요. 뭐 우리 뭐 이촌 향도라고 얘기하지만 인구가 계속 빠져나가다가 이제는 그 숫자가 줄어서 이천십 년대 중반에는 거의 균제 상태, 균형 상태에 접어들었습니다. 문제는 이것도 한 이천십 년대 중반부터 다시 수도권 유입이 증가하고 있다는 것이고요. 그런데 전체 유출 규모를 이십 대 청년층 규모가 이제는 더 넘어서고 있고요. 더 재밌는 것은 원래 남성 인구가 여성 인구보다 수도권으로 더 많이 유출했었는데 이천십 년대 이후로는 여성 인구가 더 많이 유출되고 있고요. 그것도 그 비율이, 여성이 유출되는 비율이 점점 더 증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은 이렇게 이제 청년들, 특히 더 많은 여성들이 일자리 문제 때문에 이제 수도권을 떠나가면서 어, 결국은 지역 공동체의 지속 가능성을 어, 위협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소멸 고위험 지역이라고 불리는 곳들은 어, 최근 한 뭐 이십 년 동안 인구 유출이, 청년층 인구 유출이 거의 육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이렇게 육박하는 지역들이 예, 늘어나고 있습니다. 근데 뭐 이렇게 수도권으로 가서 뭐가 문제냐? 결국은 이것이 국가적인 위기하고도 연관된다는 것이죠. 왼쪽에 보시면 이게 출산율 상위 지역이에요. 마름모로 표시된 게 이천일 년의 출산율이고 막대기로 표시된 게 이천이십 년의 출산율입니다. 소멸 고위험 지역들은 출산율 자체가 굉장히 높고요. 이십 년 동안 거의 변화가 없습니다. 오른쪽을 보십시오. 합계 출산율이 가장 낮은 열 개 지역이 이십 년 전의 출산율과 현재 출산율입니다. 현재 지금 오, 영 점 오육을 왔다 갔다 하죠. 그러니까 이 지역에서 우리가, 어, 출산율을 제고하기 위해서 이렇게 정책적인 집중하는 것이 사실은 의미가 없고, 그렇게 해서 모인, 서울에 모인 청년들은 결국은 저 낮은 출산율로 인해서 우리나라 경제가 점점 더, 어, 섬처럼, 어, 쪼그라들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갈 것이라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왼쪽에 저 많이 그린, 보신 그림일 겁니다. 오징어 게임이죠. 집에, 지방을 떠난 청년들이 서울에 가서, 어, 잘 살 수 있을까요? 결국은, 어, 성장하는 과정에서, 배우는 과정에서 이런 여러 가지 자산과 어떤 자본의 어떤 축적의 기회가 불균등하기 때문에 출발점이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서 이 저 살벌한 오징어 게임이나 생존 게임에 부딪혀야 되고요. 그럼 남는 사람들은 어떨 거냐? 오른쪽에 보시는 게 굉장히 유명한 일본의 그 인형마을이라는 곳입니다. 사람들이 다 떠나고 없어서 남아있는 노인들이 인형을 만들어서 거기에 이제 집에다가 놓는 거죠. 결국은 남아있다고 해서도 또 그렇게 뾰족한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청년들과 지역들이 서로 이렇게 각자 도생하면은 미래가 사실 없기는 마찬가지라는 생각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그 유럽의 그 지역학회 회장을 지냈던 그 분이 중요하지 않은 지역의 보복이라는 이런 어 아주 무시무시한 논문을 최근에 쓰신 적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우리가 잘 나가는 지역, 성장하는 지역에만 점점 어 투자를 하고 육성할 경우에 그러면 그게 어떻게 되느냐. 유럽과 미국의 사례를 보더니 미국의 러스트벨트나 유럽의 그런 많은 쇠퇴 지역들이 결국 그것을 정치적 양극화, 정치적 충돌, 사회적 양극화 이런 걸로 나간다라는 거예요. 결국은 이렇게 우리가 지역 불평등을 방치하게 될 경우에 이 사회적 불평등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해법이 없다라는 것을 경고하고 지적한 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 지역에 대해서 혹은 국가 전체에 대해서 우리나라가 가져왔던 앞에서도 많이 말씀하셨던 어떤 발전의 패러다임을 바꿔야 될 텐데요. 결국은 기존의 성장 경로로 다시 복귀하는 것이 그러면 우리가 회복하는 것이냐? 아니죠. 제가 아까 고용위기 지역을 말씀드렸을 때 어 제가 강조는 안 드렸습니다만 군산 같은 지역은 양적으로는 이미 고용위기 전에 고용률을 회복했어요. 그러나 거기는 이미 제도, 제조업이 자동차 업체들이 항구적으로 퇴출되었기 때문에 고용의 질은 공공서비스 일자리, 임금이 낮은 저임금 일자리인 것으로 대체가 되었습니다. 지역의 산업구조가 완전히 바뀌어버렸습니다. 결국은 우리가 이런 위기에 처했을 때 복귀한다는 것이 새로운 패러다임을 어떻게 만들어내에 따라서 완전 다른 발전 모델을 갈 수가 있다는 거죠. 우리가 위기를 기회라고 얘기하는 것이 여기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어떤 모델을 만들어야 될 거냐. 결국은 한마디로 제가 뭐 여러 가지 생각을 했습니다. 이것보다 좋은 말 없습니다. 지역이 사람들에게, 모든 사람들 좋지만 특히 청년층들에게, 특히 여성 청년들에게 매력적인 곳으로 거듭나도록 우리가 뭔가 일을 해야 된다. 어떻게 하려나. 핵심은 저는 지역의 인재들이 돌아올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일자리를 만들어줘야 되고, 거기에 여러 가지 예, 뭐 정주 환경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의식, 문화 이런 것들 다 바꿔줘야 되겠죠. 그러려면 개별 지역들의 그 조구, 조그만 지역들에 대한 분산적인 투자보다는 서로 흩어진 지역들을 연결해줘서 지역이 가지는 핸디캡을 보완해줄 수 있도록 해야 되고요. 흩어진 정책과 사업들은 서로 연결을 해줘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 중앙과 지역이 서로 협력하고 어, 그렇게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기술에 대해서 우리가 보면 기술이 그러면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러면은 만병통치약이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사 차 산업혁명의 기술들은 대부분 네트워크 기술이기 때문에 오히려 수도권 유출을 가속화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 코로나 시기 동안 청년 인구 유출률이 더 늘었어요.
결국은 정책적 자원을 의식적으로 투입하지 않으면 어, 기술 그 자체가 지역의 불균등을 자동적으로 완화해 주지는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투자를 의식적으로 해야 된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로는 우리가 지역을 연결하기 위해서 메가시티를 많이 얘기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것은 대단히 뭐 새로운 접근이고 볼 주목할 만한 접근이라고 생각하지만, 현재까지 우리나라에서 논의되는 것은 너무 예산 투입 중심이고 인프라 사업 중심이고 그다음 행정 중심의 논의만 좀 과도하게 집중돼 있다. 결국은 그 안에 어떻게 사람이라는 컨텐츠를 입힐 수 있는 소프트웨어를 만들어 나갈 것, 이런 논의가 균형 있게 진행돼야 되는 것이죠. 그런 관점에서 보면 저는 지방소멸 대응기금, 지금 전국에 이백 개가 넘는 지자체들 이것 때문에 난리가 났습니다. 어, 지자체, 기초지자체에 수, 백억 이상의 돈을 매년 준다고 하니 한 푼이라도 더 받기 위해서 지금 경쟁을 하고 있는 거죠. 저는 대단히 이런 정책들이 에, 현재 상황과 지금 비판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왜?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각 개별 지역의 어떤 고립적으로 뭔가를 해보라고 주는 것이 우리가 현재 가지고 있는 그런 위기의 패러다임을 반, 반전시킬 수 있냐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정책을 바꿀 필요가 있는 것이고요. 저는 그래서 인구 문제라는 것이 국가의 어떤 여러 가지 모순들이 복합적으로 얽혀있기 때문에 단기간에 풀기는 어렵습니다. 근데 지역 접근이 좋은 게 뭐냐 하면, 지역은 모든 지역이 성공할 수는 없지만 그 중에서 단 한두 곳의 성공 사례만 나오면 다른 지역들이 그런 것을 가지고 빠르게 벤치마킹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로부터의 모델이 좋은 것이라는 것이고, 그러려면 정부가 이 정책에 대해서 확실한 어떤 의지를 보여줘야 됩니다. 목표가 분명해야 되는 것이고, 그러려면 어, 이 청년 유출의 흐름을 바꿀 수 있다는 아주 적극적이고 전환적인 접근 자체가 인식이 바뀌어야 되는, 그것이 전제되었을 때 여러 가지 이제 정책들을 복합적으로 연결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거든요. 어, 한 가지 사례를 말씀드리면 의성군 이웃 사촌 시범마을이라고 제가 작년에 연구를 했었는데요. 한 천억 원 이상의 예산이 한 사 년 동안 투입이 됐습니다. 광역 그 경상북도와 의성군이 같이 했는데, 대단히 보면 예산이 이 군 내에 조그만 그 면 지역에 이렇게 많은 예산이 투입되는 게 저걸 과연 성공이라고 할 수 있겠, 그렇게 볼 수 있죠. 근데 그 안에서의 한 팔, 구십 퍼센트 되는 비관련된 예산을 빼버리면 사실은 한 이백여 명 정도의 청년들이 한 이 년 기간 동안 단기간에 유입되는데, 거기에서 한 백억 원 정도의, 어떻게 보면 많을 수도 있고 적지, 어, 적을 수도 있는 그 예산이 일자리와 주거 지원을 매개로 어, 기존의 원주민과 어, 그 다음에 새로운 여-, 청년층들이 함께 모여서 뭔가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꺼리를 제공했다는 점에서 저는 어, 아주 주목을 하고 있고요. 이런 것에 이 사례가 제가 뭐 성공적이라기보다는 여기서 이제 먼저 앞에서 이제 실험을 했기 때문에 이것의 장점과 단점 그리고 한계점을 분명히 보고 다른 지역에서 좋은 모델을 만들어가면 아마 그런 반전의 기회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각 지역이 가지고 있는 지역의 규모와 어, 산업과 인구 구조의 특징, 지리적 특징에 따라서 맞춤형 다양한 전략 패키지를 만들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 뭐 한국형 유연 안전성 모델도 만들 수 있을 거고, 한국형 뭐 교육도시 모델, 도시재생 모델, 다양한 것들이 만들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그것을 만들어내는 것은 또 지역의 기획 능력인 거고, 그렇게 해서도 우리가 중앙정부에서 지역의 기획 능력 강화도 또 함께 지원해 줘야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리처드 플로리다 교수라고 그 창조계급론을 쓴 미국의 유명한 그 도시학자, 지리학자 계신데요. 그래서 그분이 한 얘기가 있습니다. 이제 어, 기업이 있는 곳에 사람이 가는 게 아니다. 일자리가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다. 어, 사람이 있는 곳에 기업이 온다. 우리나라도 어, 대기업 연구소들이 청년들이 안 오니까 서울로 자꾸 이전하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지역에서도 기업 투자 유치, 산업단지 만들기 이런 것들보다는 청년층들이 먼저 어, 끌어들일 수 있는 그런 교육과 정주 일자리를 마련해 준 다음에 이제 어, 기업들이 자동적으로 오게 만드는 그런 어떤 정책적 발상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지역에 할 수 있는 작은 일들을 먼저 실천해야 된다라고 어, 그분도 얘기한 바 있습니다. 발표 들으셔서 감사합니다.